해병대 기수 청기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오십이 회차 자, K리그로 자, 두 리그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울산현대와 제주, 전북현대와 대구로 경기를 준비를 해왔고, 자, 참고용으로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짧고 굵게 두 리그의 대, 두 팀에 대해서 한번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자, 첫 번째 경기 전북현대와 대구에프씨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팔 위와 십이 위가 붙는 경기고 전북현대 홈에서 대구에프씨가 원정에 나서죠. 두 팀의 최근 맞대결 보시면 전북이 가져오고 대구가 이기고, 전북이 가져오고 대구가 이기고, 마지막은 전북이 이기면서 일단 다섯 경기 동안은 무승부가 없을 정도로 두 팀이 삼 승 이 패로 전북이 좀 우위의 모습을 맞대결에서는 보여주고 있으며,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면은 일단 전북은 전, 전북 쪽에 정배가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점 팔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뭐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무승부마저도 배당이 떨어지고 올라가고 배당이 있지만 그래도 현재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전북 현대 쪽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 대구는 네 배당 정도의 배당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이 점 오 오늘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역배를 받으면 언더는 정배를 받으면서 현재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자, 그리고 이 경기 해외분들이 이백오십구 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일단 해외분들이 보시는 거는 전북 쪽에 칠십팔 퍼센트, 대구 쪽에 십칠 퍼센트, 무승부는 사 퍼센트가 나올 정도로 이 경기는 전북 현대로 해외분들은 많이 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데이터적, 데이터적인 부분을 보실 수 있겠고, 자, 그러면은 종합 프리뷰로 넘어가셔서 두 팀의 분위기와 결론까지 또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북현대와 대구에프씨로 한번 보시면은, 자, 광주와 서울을 연파하면서 하위권 탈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고, 개막 이후 육 라운드에서 일 승을 따내지 못하며 최하위권 추락했죠. 자, 페트스 레스코 감독이 자진 사임한 이후 박원재 대행이 팀을 잘 정비했고 아직 감독 선임이 되지 않았기에 이 경기도 대행체제로 나설 것이고, 송민규와 이영재, 전병관들이 지난 라운드에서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은 물론 티아고와 문선민 등이 공격적으로 골을 올릴 것으로 봐집니다. 자, 그에 반면 대구에프씨는 최원근 감독이 사퇴한 이후 처음으로 나선 경기에서 대전과 비겼죠. 박용희와 그 다음에 안창민 등이 기회를 받고 나선 경기였는데 원하는 승리를 따내지 못했고, 에드가와 세징야가 모두 부상 중인데다가 바셀루스의 공백도 있었기에 골을 넣을 수가 있는 선수는 없었습니다. 자, 그래도 빠르게 홍익대 출신 박채영 감독을 선임해 분위기를 단속해 나가고 있는 현재 대구에프씨고, 자, 이 경기 뭐 전북의 승리를 봅니다. 지난 라운드에서 징계를 빠진 김진수가 돌아오며 팀 측면이 다시 활기를 찾았고, 송민규와 문성민, 이영재 등이 중원의 측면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 수가 있고, 대전은 김진혁과 김강산 등이 수비에 치중하겠죠. 역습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공격 자원도 없고 홈의 이점을 살리 전북이 승리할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전북 승과 저는 언더 쪽으로 자 추천 한번 첫 번째 경기는 마무리를 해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 넘어가시기 전에 또 짧게 한마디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영상 들어가기 전에 선배님들 스포츠 적중하기 힘드시죠? 이 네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 분석하는 해병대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아래 고정 댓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울산 현대와 제주 유나이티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육 시 삼십 분에 울산 문수축구 경기장이라는 울산 홈에 제주가 원정 경기에 나서죠. 울산은 사 승 이 무 일 패로 승점 십삼 점에 삼 위, 제주는 승점 십 점에 육 위를 기록하고 있는 제주 유나이티드가 울산 홈에 경기를 치러 옵니다. 자, 역대 전적 맞대결을 한번 보시면은 한 경기 빼고는 전부 다 울산이 이기면서, 아, 울산이 두 번 졌죠. 그러니까 한 번 제주가 이기고 울산, 울산, 제주 이기고 울산 이기면서 상대 맞대결은 다섯 경기 동안 이 경기도 무승부가 없었던 점을 보실 수 있겠고, 삼 승 이 패로 울산이 조금 근소하게 우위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면 일단 정배는 울산 쪽으로 일 점 칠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도 삼 점 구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면서 현재 울산 승무 쪽으로 현재 배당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죠. 그에 반면 제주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고, 그에 반면 밑에 보시면 이 점 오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경기 해외분들도 구매하신 내역을 보시면은 일단 이백 분 가량의 울산 현대 쪽으로 팔십일 퍼센트, 제주 쪽으로 십 퍼센트, 무승부로는 구 퍼센트 갈 정도로 모든 데이터 배당 흐름에서는 현재 울산 승 쪽으로 배당 흐름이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울산 현대와 제주 유나이티드로 짧게 한번 보셨고, 자, 종합 프리뷰로 넘어가셔서 결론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산 현대와 경기를 한번 보시면은 현재 울산 현대는 리그에서 현재 연승에 성공하며 일 위에 포항 맹추기 중에 있죠. 자, 승점 삼 점 차인데 한 경기를 덜 치르고 골 대시에서 각기에 같은 조건이라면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고, 그러나 주중에 최악의 결과와 함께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마리노 상대로 아침 준결승 이 차전에서 후반 수적 우세와 함께 경기를 임했지만 역전하지 못하고 승부차기 끝에 패배 탈락했고, 때문에 리그에 집중해야 되는 현재 울산 현대고, 그에 반면 제주는 인천전 승리 이후 연패를 당했고 김천과 수원에프씨 등을 상대했는데 연속으로 멀티골을 허용했습니다. 자, 그로 인해 상위 스플릿으로 갈 수 있는 육 위의 턱걸이 중이고, 김학범 감독과 함께 새로운 시즌을 대한 기대감이 매우 컸는데 아직 기복은 있죠. 다행히 직전 경기에서 퇴장당한 이탈로는 사후 감독 판독으로 퇴장이 취소됐기에 이번 원정은 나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두 팀 분위기를 한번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자, 울산 승리로 봅니다. 이동경의 입대 관계로 빠졌고 주중에 일본 원정을 다녀오며 체력적인 부담은 있지만 그래도 최강민과 임종은, 마티마단가, 이청용 등의 주전급 로테이션 자원이 즐비하고 있기 때문에 큰 부담은 아닙니다. 또 홈팬들의 응원 속에 나설 수 있는 경기라는 점도 감안해야 하고, 엄원상과 주민규, 아담의 마무리가 기대되는 울산이 승리할 것으로 봐지면서, 자, 두 번째 경기는 울산 승과 오바로 자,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K리그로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고 말 그대로 초안이기 때문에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픽은 이 영상이 끝나면 아래 고정 댓글 보신 문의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링크에 문의 한번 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 사나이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승!